자, 어쨌든 우리 말씀 봅시다. 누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인데 우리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이제 공과 수업도 어떻게 해야 될지 우리가 정말 구상을 잘 해봐야 돼. 우리 창현쌤이나 정호쌤도 그렇고 우리 권사님 또 집사님들도 우리 공과를 어떻게 할지 잘 생각해 보세요. 보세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쨌든 구약을 끝냈고 이제 신약을 들어왔죠. 근데 이제 신약을 들어왔는데 어, 이 신약에 있는 이 내용들도 우리가 잘 소화를 해야 됩니다. 자, 특별히 구약은 몇 권이라고 그랬어요? 삼십구 권. 신약은 몇 권? 삼, 구, 이십칠, 이십칠 권. 그래서 총 육십육 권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전서로 돼 있어서 성경 전체를 우리가 봐야 되는데, 이 신약에서도 특별히 우리가 사복음서가 있고, 그리고 이 사복음서에서도 공관복음, 음, 공관복음이 있고, 또 이제 공관복음이 있는데 또 사복음서라고도 부른다고 했어요. 공관복음은 어디까지? 마태, 마가, 누가까지. 그쵸? 그리고 요한복음은 사복음서에 들어간다고 했어요. 그래서 오늘 누가복음과 요한복음을 살필 텐데, 누가복음은 공관복음에 소속된 거고, 그러면 요한복음은 또 사복음서라는 거죠. 그러니까 조금 글의 형식과 글의 목적과 어떠한 모습들이 조금 다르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돼요. 특별히 오늘 누가복음은 수신자가 명확하게 써있네요. 오늘 수신자가 뭐예요? 우리 한번 누가복음 일 장 일 절 보세요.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이 절에 뭐라고 해요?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그쵸? 그리고 누구한테 쓰는 거예요? 데오빌로 각하에게, 삼 절에 데오빌로 각하에게 쓰는 것이 지금 오늘 누가복음이라는 거예요. 어, 이 당시에 사실은 어, 여러 이제 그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에 대해서 알았어요. 하지만 기독교에 대해서 아는데 기독교에 대해서 체계적으로 알지 못하는 거야. 기독교에 대해서. 근데 여러 가지 소문들은 들려옵니다. 시간이 지났어요. 예수님은 죽고 부활했고 승천했어. 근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이제 들려온단 말이지. 여러분 잘 생각해봐요. 시간이 지났어. 그리고 시간이 지나고 나서 그 사람에 대해서 이제 막 말을 하기 시작해요. 근데 말이라는 것은 이 사람이 말하는 게 다르고 저 사람이 말이 다른 게, 말하는 게, 말하는 게 다르고 또 여기 있는 전도사님이 또 말하는 게 달라요. 아마 여기 있는 우리 희영이나 뭐 재훈이나 다른 이제 방송 듣고 있는 사람들이 말하는 그 예수님에 대해서도 다를 것이고 전도사님이 말하는 예수님이 또 다른다. 말이 좀 달라. 그리고 또 사람의 배움에 따라서 사람이 생각하는 거에 따라서 표현력도 다를 수 있고 전달력도 다를 수 있고, 그러니까 이게 막 들쑥날쑥한 거지. 그래서 분명히 분명히 아, 이 기독교가 어떤 종교라는 건 알겠는데 어디에서는 이렇게 표현을 해요. 야, 걔네들은 피와 살을 먹는 종교야.
<laughs> 야, 걔네들은 야만인이야. 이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고요. 어디에서는 야, 걔네들은 그래도 거룩하게 살라고 해. 어, 뭐 경전이 있는데 그 경전대로 그대로 살라고 애쓰는 사람들이야. 야, 근데 걔네들은 그 경전이 있는데 경전을 애쓰면서 살아가는데 이 경전을 애쓰면서 살아가는 그 바리새인들, 유대인들과 좀 다르게 살아가. 뭐, 뭐라더라? 예수, 그 메시아, 그리스도? 그들을 열심히, 그를 열심히 쫓아서 살아가는 것 같아. 하면서 막 말들이 분분한 거야. 이 내용이 정리가 안 되는 거지. 왜? 기독교를 두고 여러 가지 다른 표현들과 다른 말들이 계속 나오는 거죠. 그래서 그거에 대한 정리가 필요했어. 좀 뭔가 객관적이고 합리적이고 누구나 보편적으로, 그리고 특별히 여기서 보니까 데오빌로 각하라고 하는 걸 볼 수 있는데 높은 사람들도 이 기독교에 대해서 이해하고 알아주기를 원했어요. 여러분 이번에 뭐 코로나 사태 터졌고 어쩌고저쩌고 하잖아. 근데 이번에 참 뭐 나쁜 것도 많고 힘든 것도 많아. 전도사님도 부정적인 것도 많이 보이는데 한편으로는 긍정적인 것도 보여요. 한편으로는 그 성경에서 뭐라고 하느냐, 아니 성경이 아니라 뉴스에서 또 뭐라고 하느냐, 어, 이단과 정통 교회를 구분을 해줘. <laughs> 나름대로 뉴스에서도 아, 이 교회가 이 교회가 이단 교회냐 정통교회냐 이런 걸 또 들먹이더라고. 옛날에는 신천지 또 얘기 나왔을 때 야, 신천지랑 교회나 뭐 별반 똑같아 똑같아 다 교회에 이렇게 이야기했잖아. 근데 이제는 좀 뉴스에서 이제 좀 안 거야. 세상 사람들도 아, 이제 뭐 그냥 십자가만 달았다고 얘네들이 그냥 교회가 아니구나, 이단이구나, 그런 것들을 이제 조금 구분지어서 많이 보도하는 것을 요즘 특히 봐요. 왜? 뭐 이, 이것저것 사건들이 있고 뭐 아무튼 누구누구고 나오고 뭐 그분도 목사님이라고 하는데 교단들 자체에서는 다 이단 정죄를 했거든. 그러니까 거기 이단 교회가 되는 거지 정상적인 전통교회가 아니다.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방송 예배로 다 전환을 하고 애써서 방역수칙을 잘 지키면서 애써서 또 이렇게 사역 잘하는 또, 어, 방송 예배 잘 드리는 또 모범 사례 해가지고 소셜미디어에 올라온 게 있더라고. 박신혜, 뭐 누구 성경 뭐 이런 사람들이 다니는 뭐 교회들도 조명을 받고 있어. 근데 그 교회는 또 뭐라고 하는지 알아? 정통 보수 교회 또 이렇게 또 명명해가지고 뉴스에 나오는 걸 봤더라, 봤어요. 그래서 또 한편으로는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죠. 아, 차라리 좀 이때 이단과 사이비를 또 구분하는 또 시기가 될 수도 있구나. 긍정적인 면에서는. 부정적인 면도 굉장히 많아요. 요즘 어떤 애들이 말하기로는 전도사님 저는 교회를 다닌다고 말을 못하겠어요 하면서 <laughs> 이번 주에 교회 간다고 제가 방송위원이어서 교회 간다고 말을 못하겠어요. 뭐 이런, 이런 친구들도 있고 굉장히 부정적인 영향이 더 많다면 더 많을 수 있죠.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긍정적인 면을 보자는 거지. 근데요, 이 누가가 그런 것들을 염두에 두고 누가복음을 쓰기 시작을 한 거예요. 자료를 소집한 거죠. 여러분, 이 복음서에서는 가장 우선설이 있댔어요. 뭐가 먼저 쓰여졌다?
마가복음, 그 다음에 뭐가 쓰였다? 마태, 그 다음에 누가, 뭐 요한복음 뭐 이렇게 쓰여졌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여러 가지 학설들이 있지만 마가, 아니 마가마가 아무튼 마가 우선서를 따라요. 그 다음에 또 누가, 그 다음에 마태, 요한복음 뭐 이런 형식으로 취하는데, 아무튼 요한복음은 가장 마지막, 그 다음에 마가복음이 가장 처음, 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면 돼요. 어, 필요야, 네가 거기 앉아있지 말고 여기 앉아있어요. 여기. 여기 앉아서 가끔씩 그 엔터도 쳐주고 <laughs> 어, 하란 말이야. 자, 무튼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누가복음에서 누가가 열심히 누가복음을 쓸 이유가 생겼죠. 그리고 누가복음만 쓴 것이 아니라 사도행전도 썼다라는 걸 기억해야 돼요. 그 다음에 또 이제 누가복음 안에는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사실 공과에서 다 다뤄야 될 내용인데, 누가복음에도 예수님의 탄생과 예수님의 그러한 족보도 나오고요. 예수님의 그런 유년 시절도 나오고 예수님의 그런 여러 가지 사건 사고들이 나와요. 특별히 여러분들이 잘 아는 삭개오 이야기도 이 누가복음에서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십자가 사건과 부활들을 또 담고 있죠. 그래서 누가복음을 잘 읽어보세요. 아, 누가복음 읽으면서 딱 보면은 역시 의사, 역시 합리적이고 객관적으로 쓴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다른 성경들과 비교를 좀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아, 누가복음의 글씨체도 매끄럽고요. 좀 말도 좀 뭔가 유식하고 고상, 고, 고상식해. 그리고 단어도 여기서 한글로는 여러분들이 잘 모르지만 헬라어 같은 걸 보면 이게 원문은 헬라어로 쓰여졌단 말이지. 단어도 고지식해. 되게 고, 고, 고차원의 단어들을 많이 쓴단 말이지. 우리 정은이가 쓰는 단어와 권요셉 전도사님이 쓰는 단어가 틀리단 말이야. 석사 학위가 있는 사람과 지금 아직 중등, 고등 학, 학, 그 청소년기에 있는 사람이 쓰는 단어가 틀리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 당시에도 똑같아요. 의사라는 직업과 어부가 쓴 것. 이거 명확한 그 단어적 차이가 지적 수준이 나타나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도 우리가 보게 돼요. 그래서 아, 누가복음을 읽으면 어, 굉장히 이 고차원적인 단어들, 굉장히 좀 유식한 단어들을 많이 쓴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어요. 그리고 특별히 누가복음에서 누가는 의사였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자주 등장하는 사람이 있는데 가난한 자를 도와야 된다 이런 표현들을 많이 써요. 그리고 소외된 자를 도와야 된다. 그리고 이방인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관심들을 많이 표현해요. 왜? 의사라서 또 그런 것도 있어. 치료하시는 하나님, <laughs> 고쳐주시는 하나님, 가난한 자를 도우시는 하나님. 왜? 의료 선교와 그런 역할들을 누가가 많이 했기 때문에 그런 게 자꾸 보이는 거야. 여러분, 저자가 누구냐에 따라서 쓰여지는 글이 달라. 물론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누가를 통해 일을 하셨지만 누가가 또 누가의 필체와 누가의 그 모든 영역을 사용하셨기 때문에 이런 글들이 나온다는 거지.
근데요, 또 요한복음을 또 가보면 요한복음은 좀 다르다고 했어요. 굉장히 달라요. 왜냐면 요한복음은 가장 마지막에 쓰여졌어요. 거의 뭐 팔십 년, 구십 년대에 쓰여졌는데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신 것이 영, 영 년도, 영 년도란 말이야. 딱 그 지금, 지금으로부터 이천이십 년 전이란 말이죠. 근데 이제 한 팔, 구십 년 동안 또다시 이제 계속 논쟁이 있는 거야. 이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만이 아니라 예수님에 대한 그런 신학적 논쟁이 붙기 시작한 거예요. 정리, 교리 이런 것들이 이제 붙기 시작한 거죠. 여러분들은 신학적 교리에 대해서 좀 알아요? 음, 여러분들이 자주 잘 듣게 되는 거 삼위일체 이런 거 들어봤어요? 희영아, 삼위일체 들어봤어? 삼위일체가 뭐야? 설명 못하겠지? <laughs> 자, 무튼 삼위일체라는 게 있는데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뭐다? 하나 되신다. 한 분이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삼위일체 얘기하면 한 초등학생은 이렇게 표현해. 케르베로스? 머리가 세 개 달린 괴물? 뭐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지. 그 옛날에 또 전도사님 그 아는 형님이 처음에 그 삼위일체를 공부하다가 책을 이만큼 읽고 와서 한다는 소리가 뭔지 알아? 야, 요셉아, 요셉아, 잘 들어봐. 내가 책을 한 다여섯 권 읽어봤는데 삼위일체가 객관적으로 정리가 됐어. 잘 들어봐. 삼위일체는 하나님은 태양이야. 하나님은 태양인데, 하나님이 태양인데 이 태양에서 뭐가 나와? 이 빛이 나오잖아. 빛은, 빛은 성자 예수님이야. 그리고 이 빛이 이 지구에 도달하면 뭐야? 따뜻해잖아. 뜨겁잖아. 그래서 그 뜨거운 건 성령님이야. 이러는 거. 어, 굉장히, 어, 전도사님 마음에, 오, 굉장히 객관적이고 합리적이다. 아, 태양과 빛과 열이구나. 이렇게 생각해. 근데 그거 이단이에요? <laughs> 이미 있었어. 옛날에 오백 년도에 이미 이단으로 정제된 교리예요. 그러니까 이게 교리가 있고 신학적 논쟁이 있다는 거야. 여러분들이 지금 배우고 있는 전도사님이 앞에 나와서 건전한 신학으로 가르쳐주는 이 모든 것들은 많은 논쟁이 있었어. 그리고 그 가운데서 수많은 신학자들이 죽었다. 잘못된 신학적 견해를 낸 사람들은 삼위일체를 무너뜨리고 기독론을 무너뜨렸던 사람들은 죽었어. 어느 정도로 죽었냐? 화형당했어. 화형. 옛날에 오백 년도대, 천오백 년도대 화형을 당했어. 그래서 정립된 것들이 지금 우리가 지키고 있는 이 개혁 장로교 안에 있는 건전한 신학들이에요. 무튼 그런데 이 요한복음에서는 그게 이제 중요했던 거야. 누구? 누구에 대한 도전? 예수님에 대한 도전들이 중요했던 거지. 아까도 얘기했죠, 잠깐. 야, 어떤 데는 열심히 구약의 말씀만을 잘 지켜. 근데 어떤 데는 야, 예수라는 따른, 예수라는 사람을 따르네? 하면서 야, 그들이 마지막 만찬을 했다면서 야, 피와 살을 먹어. 어, 몰상식한 종교야. 뱀파이어인가 봐. 뭐 이런 소리들을 하기 시작한 거지.
그래서 이제 예수님에 대한 견해들을 정리할 필요가 있었어요. 그래서 요한이 요한복음을 쓰는, 쓴, 쓰는 게 뭐냐? 철저하게 예수님을 잘 표현하기 위하여서, 예수님의 신성에 대해서, 인성에 대해서 잘 표현하기 위하여서 이 요한복음을 써내려가요. 그래서 신학적 견해가 담겨 있어. 요한복음 일 장부터 여러분들 읽어보시면 말씀이 뭐가 됐다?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오셨대. 그 말씀은 누구예요? 성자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에 대해서 이제 그 예수님을 따르는 종교가 뭐냐? 기독교예요, 여러분. 여러분, 종교에다가 뭐라고 써요? 기독교라고 쓰죠? 요즘은 코로나 걸려서 종교 쓰세요. 기독교, 교회 이렇게 쓰면은 아, 이제 교회에서 이제 걸렸구나 이렇게 돼요. <laughs> 무튼 여러분들의 종교는 기독교야, 기독교. 근데 기독교가 뭔지 알아요, 여러분? 기독교 뜻이 뭐예요? 기독. 이게 한자거든? 기독이 정확하게 그냥 한자를 직역해서 풀어내면 예수 그리스도야. 어렵지 않죠? 그래서 기독교, 기독 종교라는 것은 예수교라는 거예요. 예수교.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종교야. 그래서 카톨릭과 기독교는 달라, 같아? 달라요. 굉장히 달라요. 카톨릭은 딱 가면 누구한테 또 기도하고 들어갈까? 어, 마리아. 그쵸. 희영이가 마리아라고 하네. <laughs> 어, 마리아. 항상 예수님은 어디에 안겨 있는지 알아? 십자가에 십자가에 못 박혀 있거나 마리아의 품에, 품에 이렇게 안겨, 안겨 있는 모습을 저기 카톨릭 가면 봐요. 카톨릭은 좀 달라. 이름부터도 다르고. 그래서 카톨릭에서 빠져나와서 종교개혁을 해서 나온 종교가 뭐라고 하느냐? 기독교라는 거야. 기독교. 근데 요한복음은 기독론, 기독론, 예수에 대한 그러한 여러 가지를 정리한 것이 요한복음이에요. 기독론을 철저히 정리해요. 기독론. 그래서 여러분들이 따르는 종교, 여러분들이 다니는 교회는 철저히 기독교이고 예수님을 따른다는 거야. 예수님을. 잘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요한복음이 예수님에 대해서 얼마나 잘 표현하는지 몰라요. 첫 번째 로고스 신학으로 일 장부터 말씀에 대해서 풀어줍니다. 그 말씀이 하나님과 계셨고 모든 만물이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서 지은 바 되었고 그 말씀이 이 땅에 성육신으로 오셔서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우리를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신 분, 그리고 부활 승천하신 분, 그 예수님에 대해서 너무 잘 표현하죠. 그 다음에 요한복음 이 장 가면 포도주가 변하여 물이 되, 아니, 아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역사가 또 일어나는 거예요. 이러한 사건들, 그 다음에 삼 장, 지난번에 봤던 니고데모 이야기도 나오고, 십삼 장 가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는 모습, 그 다음에 십칠 장 가면은 예수님의 중보기도. 계속 예수님의 사역들을 집중적으로 포화를 하듯이 써내려 나가요. 그러니까 마태, 마가, 누가와 좀 달라. 굉장히 달라. 전체적인 걸 그리는 마태, 마가, 누가와 달리 요한복음은 철저하게 누구한테 집중하느냐? 예수한테 집중해요. 예수.
그래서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 철저히 예수교입니다. 예수교. 그래서 제칠일 안식교 이런 거와 전혀 달라. 왜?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이 언제예요? 금요일날 죽으시고 주일날, 일요일날 부활하셨어요. 그래서 주일, 예수님의 날 해가지고 주일을 지키는 종교가 우리 기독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잘 생각해 봐야 돼. 이 모든 현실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좀 질문을 던지고 싶어. 여러분, 뭐 얼마 전에 홍수 있고 장마 있었죠. 장마여도 직장은 출근한다, 안 한다? 출근한다. 이런 소리 들어봤어요? 에스엔에스에 써 있어요. 굉장히 핫한 거지. 그리고 두 번째, 질병이 있어도, 질병이 있어도 출근을 한다, 안 한다? 한다. 왜? 먹고 살아야 되니까. 먹고 살. 물론 나라에서 문 닫게 하는 그런 데는 못 열지. 못 열지. 그리고 권고사항으로 떨어져서 집 자택근무해라 이런 데는 못, 못 가지. 하지만 뭐가 됐든 어쨌든 출근을 한다. 그리고 또 거기에 추가돼서 뭐가 있는지 알아? 이제는 좀비가 나와도 출근을 한다, 안 한다? 출근을 한다. 근데 거기에 대고 댓글을 누가 달았어. 만약에 좀비를 피해서 직장까지 가야 되는 시간이 일곱 시간이면 일곱 시간 전에 일어나서 가야 될 것이 한국인들이다. 이 정도로. <laughs> 그러니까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어떤 문제가 있어도 출근을 한다는 거야. 정말 대단하다. 왜냐하면 지난번에 장마 있을 때 다음날 미팅이 있었던 거지. 집에 갔다 오면 장마 때문에 교회를, 아니, 그 직장, 그 회사를 못 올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우리 한국인들 직장인들이 어떻게 했다는 줄 알아? 그 회사 근처의 호텔에서 잠을 자고 다음날 미팅을 출근을 했대. 대단하죠? 그 정도로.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기독교인들이 옛날에요. 옛날에 기독교인들이 모이지 말라고 해도 모였어요. 물론 이 현 상태, 이 질병과의 관계에서 이 전쟁 가운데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는 지혜를 모아야 되겠지만 기독교인들은 무슨 방법을 하던 간에 예배 한 번을 빼먹은 적이 없습니다. 잘 기억해야 돼. 예배를 빼먹은 적이 없어. 누군가는 그러지. 예배 한 번 안 드린다고 죽냐? 예배 안 드려도 되잖아. 그게 뭐가 그렇게 대단해? 이렇게 표현을 해요. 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우리 기독교인들은 예배 한 번을 안 드리면 안 되는 사람들이야. 그게 맞아요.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를 쉬지 않는 것은 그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 번쯤 안 드린다고, 두 번쯤 안 드린다고, 그게 뭐가 문제가 됩니까? 라고 얘기를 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아요. 정말 생명을 걸고 우리가 예배를 사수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요한도 그랬고 우리 수많은 사람들이 그랬어요. 우리가 어 이전에 있는 많은 그 신앙인들도 그러했어요. 어떻게 그 신앙을 지켰느냐? 자기의 그 생명을 바치면서 그 신앙을 지켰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기독교는 이 요한복음이 써내려가는 그 기독, 기독론, 기독교는 그냥 그저 그렇게 언제는 되면은 되니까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철저하게 그 생명을 들여서 드리는 예배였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이 현 사태를 바로 바라보세요. 지금 이 시대를 바로 바라보세요. 어떻게 이 시대 가운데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이 시대를 분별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을 것인가? 방송 예배가 옳지 않다 이 말이 아닙니다. 방송 예배 드리는 것도 중요하죠. 그렇지만 그곳에서 어떠한 모습으로 어떠한 자세로 내가 예배를 드릴 것인가? 내가 주중에 이 수많은 그런 언론 매체와 주변 사람들의 말들 속에서 내가 어떠한 모습으로 지금 이 예배 생활을 지켜나갈 것인가? 여러분 심각하게 고민해 봐야 됩니다. 지금 요 정도죠. 근데요, 여러분 이게 한 번이에요. 한 번. 전도사님이 이미 예견했습니다. 지난번에. 지금 한 삼 주 정도 됐었죠. 풀렸지만. 소모임을 폐했을 때 이미 어느 정도 직감을 했어요. 아, 이 나라가 이제는 이 기독교에 대한 통제권을 가져갔구나. 여러분 옛날부터 기독교는 이 나라의 말에 순종한다? 이 개념이 아니에요. 어, 기독교 정치와 종교는 분리되어 있습니다. 분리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종교가 결정하는 것은 철저하게 여러분들이 지금 따르고 있는 당회, 담임 목사님과 장로들에 따라서 이 방송 예배들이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 어떠한 외압이나 어떠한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이러한 것들이 이루어질 수 없는 것들이에요. 근데요, 이미 삼 주 전에 한번 그렇게 있었고, 그러면서 또 나라에서 또 해지를 또 해버리대. 할렐루야였지만, 근데 전도사님은 내심으로는 그렇게 생각했어. 아, 통제권을 지금 누가 가져갔다? <laughs> 여러분 그렇게 되는 순간 굉장히 심각한 문제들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통제권이 어디에서 지금 발휘가 됐어? 나라에서 통제권을 또 행사를 하기 시작했어요. 이것은 여러분 크게 눈 크게 뜨고 쳐다봐야 돼. 성경에서는 그런 것들을 그냥 쉽게 묵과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우리가 심각한 사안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 우리가 기독교야, 기독교. 기독론을 따르는 사람들이야. 이때요, 이 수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불사했어요. 그 콜로세움에 집어넣을 거야. 너 한 번만 부인해. 아니요. 콜로세움에 그냥 들어가서 사자의 밥이 되길 선택했습니다.
자기의 자식한테 자식을 죽이는 와중에서도 콜로세움에 들어가서 그냥 사자의 밥이 되는 걸 선택을 했어. 그 정도로 그 신앙을 지켰던 이들이 이 초대교회 사람들이었고, 그 이후에도 수많은 종교개혁 가운데 그 많은 박해가 있었지만 그들은 끝끝내 도망가고 도망가서 어디까지 이르느냐? 미국이라는 땅에 이르게 돼요. 청교도인들을 말하는 거지. 영국과 그 유럽의 만연해 있는 카톨릭들로부터 도망간 거야. 왜? 나는 기독교 본연의 기독교 초대교회를 회복하기를 원한다 하면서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사람들이 워낙에 유럽에서 그들의 예배를 폐하고 그들로 하여금 잘못된 면죄부를 사라고 하고 기타 등등 여러 가지를 강요하니까 어떻게 방법을 하느냐? 그럼 나는 이 나라 떠나리라 해서 유럽을 떠나고 영국을 떠났던 이들이 어디로 갔느냐? 새로운 신도시, 신대륙으로 간 곳이 미국이야. 그래서 그 미국 땅에서 개척한 이들이 지금 미국이라는 나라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그 미국이라는 나라를 통하여서 수많은 일들을 행하셨죠. 그렇지만 지금 미국이 어떤지 아십니까? 예배를 폐하고 교회에 있는 그 모임들을 폐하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요, 정말 신기한 건 트럼프 대통령은 예배 정상 진행해라. 우리나라의 근간은 뭐에 있다? 기독교에 있다. 라고 얘기를 하기 시작했죠. 물론 정치적 뭐 이슈를 만들어내는 일일 수도 있어. 하지만 저는 그 발언들이 굉장히 옳다고 생각합니다. 성경에서는. 근데 그 가운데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아요? 미국에선? 교회를 불태우고 있어요. 교인들을 핍박하고, 여러분 교, 그, 거기는 그냥 길거리에서 총 들고 다녀요. 그 사람들은. 얼마나 지금 그 험악한 속에서도 그 예배를 지켜나가고자 하고, 그리고 정말로 애절하게 그 유튜브 예배를 드리는 분들이 있어요. 미국 그 현황 예배를 드려봤는데 칠월 중순부터 지금까지 하루도 빠짐없이 그 방송 예배를 진행하는 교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시간이 딱 되면 방송 예배가 딱 진행이 돼요. 몇 명 모여있냐? 한 이십여 명 모여가지고 열정적으로 찬양하고 말씀 전하고 기도하고. 근데요, 그 방송을 끄지 않아. 그래서 그 방송 시작일이 며칠로 되어 있는지 알아? 칠월 십오일로 되어 있어. 그때부터 지금 한 달 넘게 그 방송을 유지를 하고 있고 계속 라이브 방송을 내놓고, 내놓고 있는. 평상시에는 검정 화면이 나오다가 시간이 되면 탁 오픈이 돼요. 그렇게 철저히 예배를 지켜나가고 그렇게 애절하게 예배를 지켜나가고 있어요. 네, 여러분들, 앞으로 우리가 이 누가복음, 뭐 요한복음 우리가 살펴보고 계속 신약을 살펴볼 거지만 이 신약에는 특별히 기독교인들, 그 애써서 신앙을 지키고자 애썼던 기독교인들이 얼마나 많이 핍박을 당했는지를 잘 기록하고 있어요. 근데 그 핍박 속에서도 어떻게 그 신앙을 지켰는지를 잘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신앙을 잘 지켜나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대예배 가운데 있는데 대예배 때 몇 명이 모일지 몰라. 사실 교회 입장은 물론 방송 예배를 다 드렸어요. 그렇지만 몇 명이 모일지 몰라요. 오겠다는 사람 막을 수 없는 입장이기 때문에.
근데요, 그 가운데서 또 나라에서 공고를 했어요. 내가 경찰 인력들을 다 동원해서 이 방역수칙을 방해하는 그 사람들에게 무기징역을 때릴 거야. 법정 최고형이 뭐냐면 무기징역이거든. 그런 식으로 지금 또 보도가 다 돼 있거든. 그래서 경찰들이 들이닥칠 수도 있어. 그럼 얼마나 지금 우리 교회가 <laughs> 여러분들은 지금 모르지. 그냥 이렇게 청소년부 예배니까, 열 명 모이는 예배니까. 근데 그만큼 지금 힘든 상황에 있는 것이 이 나라고 이 교회고 지금 우리가 지금 따라가는 이 기독교를, 기독교라는 것. 잘 생각하십시오. 내가 이 신앙을 어떻게 지켜나갈 것인지, 이 시대 속에서 어떻게 나의 믿음을 지켜나갈 것인지 고민하시고 기도하시고 결단하는 우리 청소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좀 기도하며 나아갑시다.